예, 안녕하십니까. 수익 내기 쉬운 종목 HLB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같이 힘든 이런 상황 속에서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냐 이렇게 하시는데요. 정말로 수익 내기 쉬운 종목이 HLB입니다. 어떻게 수익을 내면 되냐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은 간단합니다. 유튜브 계정 파셔가지고요, HLB 종목 분석하시면 됩니다. 계속 올라간다 올라간다 분석하시면은 엄청나게 빨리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비아냥거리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특히 이제 모든 여러 가지 2000개 넘는 종목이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 HLB가 상당히 수익이 내기 쉬운 그런 유튜브 조회수를 항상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맹목적이고 상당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심이 많이 생각을 하시는 그런 종목입니다. 모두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사랑하면서 올라간다 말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회사라는 근본, 그리고 수요 공급이라는 근본적인 내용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사실은 투자를 하면 할수록 시간이 내 편이 아니라 시간은 상대방 편이 되는 그런 종목, 그리고 점점 주식수가 늘어나는 종목, 왼쪽 주머니에서 오른쪽 주머니로 옮겨서 생색내는 종목, 계속해서 공시와 뉴스나 이런 주주들과의 그 약속을 지속해서 미루는 기업, 이런 것들을 팩트로 설명을 하고 이야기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런 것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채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을 뿐더러, 그런 얘기를 하면은 온갖 욕설과 댓글들, 그런 것들로 상당히 괴로워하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런 것들을 올려가지고 조금 더 객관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는가라고 하면서 결국에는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그 영상들을 보시게 되면은 다들 올라갈 것이다, 올라간다, 앞으로 개발이 될 것이다, 임상 통과할 것이다, 이런 내용들밖에는 없습니다. 정말로 이 HLB에 대해서 조금 분석을 하고 얘기를 하자면은 아니면 아니고 전환사채 나오고 신주인수권 부사채 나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매수 권리 팔아버리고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그게 왜 주식에 대해 주가에 대해서 악영향을 끼치는지 이야기를 하면서 찬양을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은 장점과 단점을 다 이야기할 필요는 있어요. 지금 HLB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일단은 대차거래 상환 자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차 상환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어떤 수급보다도 지금 이런 상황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공매도 같은 경우에도 매일매일 체크를 하면서 볼 필요가 있다. 기간별 공매도 보시게 되면은 어제나 오늘 15%에서 10%를 때리고 있다. 이런 것들도 객관적으로 보면은 지금 일반적인 기술주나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때리는 종목은 지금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HLB 때문에 공매도를 많이 때리는 거냐라는 것을 조금 반증할 수 있는 하나의 데이터인 것 같고요. 그리고 더더욱 더 중요한 것은 지속적으로 1년 전보다, 2년 전보다 주식수는 늘어나고 2년 전보다 지금도 앞으로 보여준 거는 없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적자를 겨우 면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될까 여러 가지 방법을 써가지고 그런 것들이 얼마나 지속이 될 것이냐 이런 것들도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우리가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해가지고 뭐 장기 투자도 좋지만은 뭐 손절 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손절을 하지 말아야 될 종목이 있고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해야 될 종목이 있지만 그 확률적인 측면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HLB 같은 경우에는 매우 매우 떨어지는 확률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제가 앞에 많은 영상들에서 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걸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제가 이 기존 주주분들에게 좀 아는 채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뭐 거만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5%, 10%의 HLB 투자자분들은 조금 더 객관적인 측면을 가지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성공인 것 같습니다. 어쨌건 좀 더 부정적인 내용들을 올리는 저로서는 이렇게 정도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HLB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